정치인들의 아이러니한 특징이 있습니다. 젊은 정치인들은 나이 들어 보이길 바라고 나이 든 정치인들은 젊어 보이길 바라죠. 나이가 드셔서 총기가 떨어진 김문수 후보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지하철 방화범도 무죄라는 결론으로 가는 황당한 논리에 대해 지적했더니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내 몸은 건강하다. 고로 내 정신은 이상하지 않다는 어설픈 삼 단 논법을 펴려는 것인지 젊어 보이려고 갑자기 운동을 하시더군요. 그런데 김문수 후보님, 젊은이들도 그렇게 빠르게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오버하시면 허리가 나가요. 물론 상당히 뜬금없지만 나경원 의원처럼 화장하고 셀카 찍어 올리는 투쟁보단 낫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김문수 후보가 시연하던 쟁기 자세는 복부를 자극해 소화불량에는 좋은데 그 동작하다가 방귀를 많이 낀다고 하니 당직자들은 거리를 좀 띄우시길 <laughs> 조언드립니다.